북한 정권은 공산주의라는 정신병에 걸린 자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명명백백한 사실이지.
그리고 김대중은 절대 대통령이 되어서는 안 될 인물입니다. 그 또한 공산주의자니까 말입니다.
왜 자꾸 뻔한 소리를 하고 있어?
근데 북한은 김대중 후보가 당선되는 걸 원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공산주의 정권이 왜 공산주의자를 반대하는지 그만하시죠.
이해하네. 지금 상관한테 무슨 말버릇이야? 조금 더 성장해야겠어. 이 정치란 건 말이야, 이 보통 사람들의 논리로 포용하기가 아주 힘든 것이에요.
제발 좀 말이 되는 소리를 하십시오. 차라리 솔직하게 말씀하십시오. 실장님이 속한 집단은 늘 적이 필요하다고, 그래서 그 적을 이용해서 사람들을 자극하고 손에 쥔 권력을 놓고 싶지 않은 거라고 말입니다.
무슨 소리야! 나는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김대중을 막으려는 거야.
국가와 민족을 위해 일하는 것이 집권 여당을 위해 일하는 것입니까?
박소정, 아이, 빨갱이 새끼들 뇌를 씹어먹으라고 보냈더니 오히려 잡아먹혔구만 그래.